네.
아시아 스타상 배우 부분 시상이 있겠습니다.
네.
시상은 문화융성위원회 위원장 김동호님과 모델 황현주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네, 2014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아시아 스타상 배우 부분 수상자는요? 아, 누가 될까요? 강지환 씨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강지환 씨는 드라마 돈의 화신의 이차돈 역으로 코믹 연기부터 눈물 연기까지 장르를 넘나드는 연기력을 선보이며 한류 스타 타이틀을 넘어 연기파 배우로 자리매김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지환입니다. 아시아 모델 어워즈 올해 처음 참석했는데 이런 큰 상을 받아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오늘 수상하신 아시아에서 멀리 이 자리까지 방문해주신 모든 탑 모델들 여러분 수상 축하드립니다. 옷 이쁘게 입혀주신 박지영 실장님 너무 고맙고요. 앞으로 좋은 연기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 강지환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아.